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진권입니다. 여러분 기쁜 소식이 하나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드디어 저도 수익 승인이 나서요. 이제 수익 광고가 붙게 됐습니다. 그래서 조건은 제가 3월 1일 날 달성을 했는데요. 그게 4,000시간이랑 구독자 1,000명 이상이었는데 수익 그래서 3월 1일 날 수익 신청을 하고 지금 한 열하루, 12일 만에 승인이 나서 이제 광고를 붙이게 될 수 있고, 저도 이제 광고 수입이 발생하게 됩니다. 광고 수입이 어느 정도가 발생되는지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를 할 예정이니까요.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많이 부러웠던 게 많이 유튜버 분들도 막 광고 수익 얼마다 막 이런 거 영상으로 많이 찍어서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었는데 저도 이제 앞으로 할 수 있게 돼서 기쁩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오피스텔 댓글들에 그러면 어떤 오피스텔을 골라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, 이런 댓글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하면은 어떤 오피스텔을 골라야 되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우선은 여러분 초보 투자자들이 제일 간과하는 부분이 뭐냐면, 아무래도 오피스텔의 모델하우스에 가면은 작은 평수보단 큰 평수가 더 좋아 보이잖아요. 사람이 아무래도 이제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더 잘 돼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큰 평수의 오피스텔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뭐냐면, 큰 평수의 오피스텔은 분양가도 비싸고 또 대체재가 많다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. 무슨 말이냐면은 방 3개 화장실 2개짜리 오피스텔은 또 분양가도 비싸지 않습니까? 그러면 차라리 그 돈으로 돈을 조금만 더 보태면 아파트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런 대체재가 있기 때문에 조금 투자하기는 오히려 작은 평수의 오피스텔보다는 좀 투자 가치는 좀 떨어진다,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, 물론 이런 아파트 중에서 또 오른 아파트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아파트에 비해서는 좀 상대적으로 덜 오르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또 금액대가 또 이런 오피스텔은 3, 4, 어떤 건 5, 6억대이기 때문에 사실 이 금액대로는 사실 오피스텔 말고도 사실 투자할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어떤 경우에는 10억이 넘는 오피스텔도 있는데 차라리 그 돈으로 10억 정도면 상가나 건물 하나도 살 수 있는 돈이에요, 사실. 조그만 건물 같은 경우, 상가주택 같은 경우도 10억 정도면 충분히 살 수 있기 때문에, 근데 그 돈으로 오피스텔을 투자를 한다? 이거는 조금, 그러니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닌데 대체재가 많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실제로 제가 투자했던 오피스텔은 다 전용 면적이 한 20제곱미터에서 40제곱미터, 그러니까 한 6평에서 한 12평 사이에 좀 원룸 혹은 1.5룸, 투룸까지 좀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면적을 투자를 했는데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첫 번째로 적은 돈으로도 이제 투자가 할 수 있었고요. 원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매매가가 뭐 어떤 경우에는 뭐 6천만 원대도 있었고요. 예전의 얘기지만 왜 고잔 신도시의 그 아이즈벨 같은 경우 6천만 원에 제가 샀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리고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한 1억대, 1억 2천에서 1억 5천, 1억 8천 한 요 정도 금액에서도 원룸형 오피스를 살 수가 있었는데, 원룸형 오피스는 여러분 그 비교 대상이 어디랑 비교가 될까요? 뭐 100% 동의하진 않으시겠지만 고시원과 좀 비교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 그 서울의 고시원 같은 경우에 월세가 얼마죠 요새? 500에 30에서 35만원, 요새 40만원? 뭐 이 정도 할 걸로 예상을 하거든요. 그 고시원 한번 그 방송 같은 데 보면은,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원룸 고시원 있잖아요. 되게 협소한 그런 데에서 500에 40만원을 만약에 월세를 낸 바에는 1000에 한 60만원, 1000에 한 50만원 정도 1000에 새 오피스텔에 입주하는 것도 오히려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요즘은 이제 1인 가구들의 이제 증가로 인해서 혼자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런 사람들이 당장 월세가 5만원, 10만원도 사실 아까운 처지에 뭐 투룸, 쓰리룸을 하냐, 물론 이제 여유 자금이 있다고 하면은 그렇겠지만, 아니 그 돈 있으면 아파트 사지 왜 오피스텔 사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수요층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. 그렇다고 하면은 핵심은 뭐다? 여러분 그 투룸, 쓰리룸 오피스텔도 물론 나쁘진 않은데, 투자 그 이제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원룸형 오피스텔이 괜찮았다. 그래서 실제로 저도 투자를 했던 게 다 이런 원룸형 오피스텔 혹은 1.5룸 오피스텔을 투자를 했던 거예요. 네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포인트가 원룸형 오피스텔을 해라. 이게 비용도 적게 들고 수익률도 높다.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임차자도 의외로 더 많아요. 네. 실제로. 그래서 한 번도 공실이 난 적이 없었던 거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오피스텔에 되게 부정적인 유튜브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, 이분들은 과연 오피스텔에 실제로 투자를 하고 이런 소리를 하시나, 이런 게 좀 상당히 궁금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투자를 저는 직접 해본 거고, 그분들은 안 해보고 그냥 이러이러하다 해서 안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실제로 해본 거랑 그냥 자기가 아는 거랑은 정말 천지 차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오피스텔도 뭐 안 오르는 오피스텔도 있고 떨어지는 오피스텔도 있겠죠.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중에서 잘만 고르면 오피스텔도 부동산 투자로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네, 모든 오피스텔이 다 오른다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제 오피스텔 투자에서 또 핵심이 뭐냐면, 그 이제 신규로 지하철이 들어오는 곳에 오피스텔이 있잖아요. 이런 데는 향후 지하철이 신규로 들어오면 훨씬 더 가치가 올라갈 수 있다. 이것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고, 또 어떤 오피스텔이 좋냐면 그 복합시설이 돼 있는 오피스텔이 좋아요. 뭐냐면 그러니까 대단지고, 대단지에다가 그 복합 오피스텔, 예를 들어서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오피스텔은 그 오피스텔에 영화관이, 상가에 영화관이 들어있어요. 들어와 있어요. 롯데시네마가.
근데 아무래도 오피스텔 거주하면서 영화 보고 싶으면 그냥 쓰레빠 신고, 예, 제가 쓰레빠 질질 끄는 사람도 한번 설명했지만 그 오피스텔 살면서도 쓰레빠 신고 영화 볼 수 있는 거예요. 내려가면 되니까. 아무래도 그러면 월세가 한 5만 원 비싸도 들어갈만 하잖아요. 그죠? 그런 이제 문화시설을 더 충족하니 되니까. 또 어떤 오피스텔은 수영장이 있는 오피스텔도 있어요. 수영장. 또 커뮤니티 센터, 복합시설, 그 다음에 뭐 가든 파티장, 뭐 이런 다채로운 그런 복합시설이 있으면 더 좋다. 뭐 관리비가 많이 나오지 않겠냐? 물론 관리비가 나오죠. 하지만 요즘은 워라밸을 선호하기 때문에 관리비가 좀 나온다 하더라도 그런 데에 더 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고요. 그리고 그런 데가 또 대단지가 많기 때문에 사실 대단지는 아파트랑 마찬가지로 오피스텔은 대단지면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관리비가 조금 더 절약되는 측면이 있어요. 그래서 관리비가 그렇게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다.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또 어떤 오피스텔을 찾아내냐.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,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에요. 가격. 얼마나 싸게, 그러니까 시세가, 그러니까 인근 시세랑도 비교를 하셔야 되지만 인근 시세랑 유사한 지역의 지역 시세랑도 비교를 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오피스텔이 비슷한 조건에 맞춘 다른 데 시세보다 저렴한지 비싼지 이거를 판가름할 수 있어야지 오피스텔을 투자를 잘하는 핵심 요소인 거예요. 여러분, 그 판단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네, 시세를 다 알아야 돼요. 시세를 어떻게 알아야 되냐? 그 인근 지역의 시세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 가보고 비슷한 조건의 오피스텔 시세를 다 체크를 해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여기에 있는 오피스텔이 이 정도 가격이 적정한가, 비싼가, 싼가, 투자 가치가 있는가, 향후 얼마가 오를 여지가 있는가, 이거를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게 바로 핵심 요소예요. 그럼 여러분, 이런 오피스텔을 잘 찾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. 많이 돌아다니시면 돼요. 많이. <clears throat> 임장활동을 많이 하시면 돼요. 뭐 일주일에 한 번씩. 네, 그래서 여기가 이 지역의 오피스텔이 싼지 비싼지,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고요. 또 한 가지 오피스텔을 판단할 수 있는 또 근거가 뭐냐면, 오피스텔은 월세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 월세 임대 수익률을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임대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을 안다고 가정하고, 혹시 모르시면 제가 이것도 한번 영상에 한번 올릴게요. 제가 좀 놓치고 있었던 게 뭐냐면, 저는 저를 아시는 분들이 많이 이 영상을 본다고 생각했는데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다는 걸 제가 생각을 미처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미 제가 다 책에서나 그 다음에 칼럼에서나 썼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제가 중복해서 말하는 걸 싫어해서 얘기를 안 했던 건데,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듬성듬성 얘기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저를 아셨던 분들은 조금 지루할 수 있지만, 제가 좀 기본적인 거는 제가 다시 복습한다는 차원에서 다시 차곡차곡 좀 얘기를 드릴 테니까요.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제 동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더 부동산 지식을 좀 올리고 싶다고 하시면 아무래도 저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하시는 게 맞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절대 책 홍보는 아니고요. 네, 사실 책 홍보이기도 해요, 여러분. 네. 근데 책, 네, 홍보이기도 한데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, 이거. 네. 네, 어쨌든 이게 제 40살 건물주라는 제 책인데, 제가 이거를 2018년, 그러니까 2017년 12월에 이제 완료가 돼서 2018년 11월에 이제 유통이 돼서 이제 한 1년 정도, 1년 좀 넘었죠? 1년 한 2개월 정도 됐던 책이었고요. 그래서 40살 건물주 검색하시면 이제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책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어떤 분이 댓글에 제 책을 읽고 도움이 많이 됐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, 유튜브에. 제가 이 책하고 제가 또 2009년에 낸 책 30살 직장인 10억을 벌다라는 책이 두 권이 있거든요. 근데 그 30살 직장인 10억을 벌다라는 책은 좀 옛날 버전이라 지금이랑은 좀 맞지 않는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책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30살 직장인 10억을 벌다는 정말 필요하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굳이 안 보셔도 상관이 없겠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피스텔 고르는 세 가지 방법하고 제가 좀 책 광고 좀 했어요, 여러분. 좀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그 세 가지 핵심 요소가 뭐였죠, 여러분? 첫 번째 한번 다시 복습해 볼까요? 첫 번째가 뭐였냐면, 일단은 분양가가 저렴한, 분양가나 매매가, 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한 오피스텔, 그 다음에 수익률이 높은 오피스텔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? 그 다음에 복합, 그러니까 수영장이나 헬스장, 커뮤니티 센터 혹은 영화관 이런 복합시설이 잘 되어 있는 대단지 오피스텔이 좋다. 또 뭐가 있었죠? 그 다음에 이왕이면 역세권 오피스텔이 좋다. 그죠? 네. 이 중에서 가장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또 뭐가 제일, 그 다음에 또 있었죠, 여러분. 원룸형 오피스텔, 원룸. 그러니까 면적이 큰 거보단 사이즈가 작은 게 오히려 월세 받거나 이럴 때 유리하다. 요 다섯 가지. 오피스텔 고르는 이 다섯 가지 요소를 잘 이해하시면 좋은 오피스텔을 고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? 네. 가격이요, 가격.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가격을 잘 파악하려면 많이 돌아다니시고 임장활동을 하셔라. 이 말씀도 드립니다. 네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